해경 구조대원들이 배 안에 들어찬 물을 쉴 새 없이 퍼냅니다. 지난 이십육 일 밤 열한 시 오십이 분쯤 태안 외파수도 인근 해상에서 야간 조업 중이던 칠 톤급 어선 한 척이 암초에 충돌했습니다. 이 사고로 인해 배 밑에 이십오 센티미터가량의 구멍이 뚫렸습니다. 긴급 출동한 태안해경은 배에 타고 있던 선장 쉰일곱 살 이모 씨를 구조하고 세 시간 넘게 긴급 보수 작업을 벌였습니다. 이 씨는 기관실이 물에 잠기자 자체 배수 작업을 벌였지만 바닷물이 계속 불어나면서 해경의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낚싯배 표류 사고도 잇따랐습니다. 이십칠 일 오전 여덟 시 십일 분쯤 태안 마검포항 인근 해상에서 레저보트 탑승자 세 명이 구조됐습니다. 이들은 낚시를 하기 위해 고무보트를 타고 바다에 나왔다. 보트 추진기에 이상이 생기면서 해경에 조난 신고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같은 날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쯤 태안 거하도 인근 해상에서도 낚싯배 기관 고장으로 표류 중이던 칠십 대 선장과 낚시 승객 등 열다섯 명이 구조됐습니다. 선장 최모 씨는 아침 일곱 시쯤 안흥항에서 출발해 목적지로 향하던 중 변속장치가 갑자기 고장났다고 해경에 진술했습니다. 청양에서는 잘못된 등산객 실종 신고로 대규모 인력이 투입되는 일도 있었습니다. 이십오 일 오후 네 시 십삼 분쯤 청양소방서로 칠갑산 삼형제봉 부근에서 등산객이 실종됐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소방드론을 비롯해 소방과 경찰 등 백여 명의 인력이 긴급 수색 작업을 벌였지만 실종자가 무사히 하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수색 작업은 마무리됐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담희입니다.